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미술치료가 지금 보편적이진 않는 거죠.
음, 그렇죠. 요즘 들어 이쪽으로의 수요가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작년에 여성 양육자 대상으로 본인이 듣고 싶은 프로그램에 대한 욕구를 파악하는 수요조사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 수요조사 결과 미술치료를 하고 싶다라는 게 되게 높게 나타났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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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이제 미술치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근데 미술 프로그램을 담당하는 강사님이 계세요.
응,
그때 여쭤보니까 미술치료를 하는 사람이 많이 없긴 하다.
응, 응. 그래요?
전문적으로 잘하는 사람을 찾으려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그때는 들었어요.
오, 아, 아,
그리고 제가 좀 알아봤을 때는 진짜 좀 자료들이 많이 없긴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저희는 강사 모집하거나 할 때는 강사님들의 블로그 기사를 통해서 연락을 드리거나 가족센터나 육아종합지원센터 또는 인근 복지관에서 강사 추천들을 받고 하는데 미술치료에 대해서는 많이 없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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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프로그램을 정하고 미술치료사를 섭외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미술치료사들이 프로그램에 지원을 하는 게 아니라 구인 공고를 내는 게 아니라 섭외를 하는데 막상 블로그나 다른 유관기관에서 미술치료사를 좀 섭외하려니 미술치료사를 구하기 어렵더라.
그렇죠, 그렇죠. 내는 게 아닌 거죠. 맞죠. 네이버만 쳤을 때도 관련 저는 블로그를 다양하게 좀 찾아보긴 했는데 뭐 한 5분 내외로 이제 보이니까 강사님의 블로그를 봤을 때 강의 경력이 많고 프로그램을 짜서 진행을 하는 거를 제가 보고 아, 이걸로 강의 계획을 잡으면 저희 이용자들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풀 수 있겠구나를 생각하고 섭외를 한 거죠.
음, 음, 음. 미술치료사를 섭외할 때 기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복지관의 경우는 강사 지원 자격의 공통 요건들을 보면 성범죄 경력이나 결격 사유가 없는 자가 기본이에요. 모집 분야 전문 자격증을 가지고 3년 이상에 해당 전문 분야인 강사님들을 더 우대하고 있어요. 그런데 미술치료사처럼 미술이란 매개체를 통해서 치료를 하는 목적인 경우에는 전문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는지, 경력은 기본적으로 있는지의 여부.
네. 석사.
다시 말하면 저희는 진짜 강사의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개별 강사님들이 어떤 자격증이 더 아, 진짜 실력이 있구나는 저희는 정확하게는 파악할 수가 없죠.
모르시구나. 아, 음. 그죠. 민간 자격증이니까 더 알 수가 없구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격증을 토대로 이 사람이 어떻게 강의 경력이 있는지가 중요하죠.
음,
자격증만 있고 강의 경력이 없으면 강의를 어떻게 진행하는지 저희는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의 경력이 또 중요하죠.
음. 선생님 입장 같으면 석사고 경력이 엄청 많아요.
음, 음, 음.
박사고 경력이 없어.
저 같으면 석사고 경력 많은 걸 선택하죠.
그럼 도대체 미술치료사 자격증이 하나가 딱 있고 경력이 되게 많고, 아니면 미술치료 무슨 공예 뭐 놀이 이렇게 다양한 자격증이고 경력이 좀 작고, 이러면 누굴 더 선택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자격증이 진짜 많은 사람 많아요.
음,
활용을 많이 하죠, 프로그램을 할 때.
음,
근데 그런 이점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가지 자격증만 있어도 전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오히려 그거 관련된 다양한 경력이라든지 경험이 더 많은 것이
네네네. 그러니까 자격증은 솔직히 말하면 수업이 가능한 정도의 전문 자격증 하나.
디폴트 값이라는
그리고 네, 강의 경력이 보여지면 저희는 섭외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게 현실적인 현실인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맞아요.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했을 때 저희는 이용자의 만족도가 제일 높아야지 저희는 강사를 섭외한 거에 대해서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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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강의 경력이 주가 좀 더 되긴 하죠. 일단 디폴트 값이 있고.
그러니까 그거는 기본값이라는 거죠.
맞죠.
그럼 선생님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보면 경력이 없는 미술치료사도 어쨌든 경력이 없는 상태에서 쌓아가잖아요.
네.
경력이 없는 미술치료사들, 강사들이 강의를, 그러니까 강의라는 걸 할 수 있는 루트가 있을까?
음, 일단 저희 복지관에서는
네.